와. 코 안에? 갔다 올게. 봉다리는 차에서 내리자마자 계곡으로 산책 한 바퀴 했고요. 너무 멀미가 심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짐은 이게 다예요. 일단은 의자 먼저 세팅하고 앉아 있을게요. 너무 더워가지고. 안녕하세요, 봉다리예요. 여기는 영월 캠프입니다. 예전에 한번 그 솔밭 캠프장으로 법흥 계곡 있는 쪽에 캠핑을 갔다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계곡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는 솔밭 캠프장은 안 가고 거긴 좀 선착순이라 좀 아침에 치열해요. 막. 그래서 옆 옆 옆에 있는 캠핑장, 영월 캠핑장으로 왔어요.
이게 왜 진짜, 진짜 폴대를 안 갖고 왔어요. 여러분, 큰일 났어요. 이게 폴대 가방이 똑같아가지고 이게 들어가 있었는데 진짜 <laughs> 진짜 어떡해? 아, 멘붕이다. 어떡해. 아. 아니 이게 제가 사마야 텐트 이게 좀 깔맞춤 하려고 폴대 가방을 이걸로 바꿨거든요. 근데 사면서 하나 더 사가지고 의자인데 이게 폴대 가방이랑 똑같은 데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되게 폴대스럽지 않아요? 그리고 또 심지어 제가 이거 헷갈릴까봐 이렇게 한번 만져보고 왔거든요. 이게 폴대인지 아닌지. 일단 어떻게든 해볼게요. 이게 제가 항상 조명 부족할 때 쓰는 삼각대인데 혹시나 될까 해서. 모기도 너무 많아. 닭이 꼭 힘없는 게 저 같네요. 일단 배가 너무 고파서 삼계탕 먹으려고요.
속상한데 배는 고파. 맛있네. 안 돼. 짜잔. 뷰는 좋죠. 영월까지 3시간 반 운전해서 왔는데 폴대 없어서 <laughs> 백숙 먹고 있는 게. 다리. 지금 술 안 먹어가지고 사실 집까지 운전해서 갈 수는 있긴 한데 다시 운전하기가 너무 두려워요. 아, 레전드.
안녕하세요. 기름을 보너스 카드를 1회 연료캡을 열고.
Taking me a few minutes, feeling all lost in noise now. Taking me over, making me older, making me doubt what I say now. Monsters in my head, yeah, they keep on calling, never ending till the moment you walked in. You've got this hypnotic effect when you're next to me. One look and you help me forget I was on my knees. Won't let you go, keeping close to your energy. You take my hand and say, baby, come on, stick with me. Stick.
호호호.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선입니다. 제가 오늘 오게 된 곳은 여기 휘게포레스트 스테이고요. 제가 저번에 타프 폴대를 못 가져가가지고 캠핑을 아예 그냥 망쳐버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좀 이를 갈고 왔어요. 일단은 짐부터 옮겨볼게요.
오늘 스테이 1번 존이랑 여기 데크 존이랑 같이 있는 사이트를 예약을 해가지고요. 이번에 좀 야심차게 분노의 캠캉스 준비했습니다. 너무 더우니까 일단 타프 먼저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계신데 어떤가요? 너무 반짝반짝하죠? 오늘 준비한 음식은 그래도 캠캉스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평소에 안 먹던 음식을 먹으려고 까르보나라 준비해봤어요. 조금 쉬었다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맥주 한 잔 마시고. 여기는 싫어할 수가 없어. 오늘은 캠캉스니까 맥주 하나도 좀 고급스럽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슈. 아니, <laughs> 정말 <laughs> 정말 다 가진 기분입니다. <laughs> 그때가 진짜 딱 휴가철 피크였나 봐요. 그래서 차가 진짜 꽉꽉 막혔거든요.
2시간 30분 거리를 3시간 30분 만에 도착을 해가지고 텐트는 포기하고 준비한 백숙이라도 먹고 집으로 돌아가자 해가지고 거기에서 앉아서 이제 백숙 끓여 먹는데 너무 속상한 와중에도 맛있긴 했거든요. 근데
그때에 비하면 너무 행복합니다. 짠! 너무 좋다. 하야야야. 하야야야야.
배가 너무 고파서 그냥 바로 밥 먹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찹! 바로 그냥 올려볼게요. 이거는 카프레제 샐러드. 오케이. 이게 사실 킥인데 굴소스거든요. 됐다. 오늘 굉장히 차린 게 많은 느낌이에요. 너무 좋네.
카프레제 너무 맛있네요. 맛있어. 이거 카프레제 진짜 맛있거든요. 이게 모짜렐라인지 뭔진 모르겠는데 치즈가 너무 고소해요. 캠핑을 취미로 하면서 점점 혼자 놀기에 달인이 되는 것 같아요. 그대 눈동자에 건배! 찡! 아, 맞다. 제가 오늘 야심차게 준비한 게 있습니다. 구독자님들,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뭘 준비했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짠! 라부부입니다. <laughs> 이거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언박싱을 해보려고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와! 이거는 코카콜라 에디션이라고 코카콜라 콜라보예요. 그래서 근데 제가 봤을 때 제가 보기에는 이게 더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렇게 한 박스 아예 뜯지도 않았어요. 같이 뜯어보려고. 한번 같이 뜯어봐요, 여러분. 자, 먼저 첫 번째 라부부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봉투 뜯는 게 없구나. 짠! 첫 번째 라부부예요. 귀엽죠? 이렇게 귀엽죠, 여러분? 아, 이게 이렇게 이 귀가, 이 반듯한 귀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저는 라부부 이렇게 이 앙팡진 얼굴도 귀여운데. 자, 두 번째 라부부 뽑아볼게요. 여기 이렇게 뜨는 건가? 아! 아, 여기 이렇게 이게 있구나. 이게 보면은 끝이에요. 이거는 이중 포장이 안 되어 있어서 보면 끝이에요. 잠시만요. 여러분 먼저 보세요.
슝. 뭐예요, 여러분? 뭐예요? 중복 나왔나요? 와! 중복 아니다! 아, 완전 귀여워. 세 번째. 제발. 어. 아. 쌍둥이. 쌍둥이. 하나 동생 줘야지. <laughs> 여기도 히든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히든은 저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검색을 안 해봤어요. 히든이 이거다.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잠깐만, 제가 모자를 살짝 본 것 같은데. 모아놓으니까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마지막 하나. 조금 아쉽네. 귀엽죠, 근데? 귀엽다. 이거 걸어놔야겠다. 거의 대추나무 라부부 걸렸네. <laughs> 아니, 살짝 무서운데. 오케이. <laughs> 살짝 귀여울 것 같아서 걸어놨는데 좀 살짝 광기예요. 약간 좀 인형의 집 같아가지고. 요즘 제 최애예요. 너무, 너무 가지고 다니기도 너무 가볍고 조금 조립할 때 손 많이 가는 거 빼면 최고예요, 이거. 그리고 평창은 밤 되면 더 시원해요. 여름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마시멜로 움직임을 민폐 약간 허리를 너무 잘. 어. 옆에서 안
지금 덕희상회 가고 있습니다. 헐. 코가 꺼내? 고마워, 덕준쿤.
사람 같아요. 감사합니다. 담아드렸습니다.
저 정말 살다 살다가 유튜브 보는 고양이는 처음 보거든요. 근데 제 덕선이는 정말 덕선이 같은 고양이면 정말 한 마리 더 키우고 싶다. 이거 약간 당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피자 먹을 것도 있지만 이거 하나 먹고 포장해 놓으면 되니까 딱 하나에 맥주 딱 한 잔만 더 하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저는 이제 슬슬 방 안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정리 좀 해볼게요. 그쵸. 와, 와, 너무 시원해. <laughs> 천국이다. 밖에도 시원한데 여기가 진짜 역시 에어컨 바람 너무 시원하고요. 일단은 여러분 이리 오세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와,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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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아, 행복해. 대박. 구름이, 구름이. 이게 호캉스지. 이 맛에 캠핑하지. 우후후. 우후. 화장실도 바로 있어요. 맥주 안주로 영화 보면서 먹을 거는 짜잔, 페페로니 피자. 괜찮겠지?
그러나 내 운명은
몇 년 전 그려주기 시작합니다. 악마를 그렸습니다.
아니야. 가방 여기 떨어져 있어서 찾으려고.
역시 내 육감은 틀림없어.
경찰서에 다시 방문한 명호.
유흥가 청소년 지도 단속 때문에 왔나? 그럼 인질 나타나면 어떡해.
진짜 맛있다.
다들 벌써 짝지어가지고 나갔는데.
정말 빨리 주워.
죽겠다. 어이 누나.
파트너.
여러분, 저는 영화 보고 맥주 조금 마시다가 자도록 할게요.
꿈에 나올까 두려운 그녀의 척.
너 왜 또 왔어? 도둑 맞았어?
시작하겠습니다.
가방을 훔쳐 달아나는 참교육하기 시작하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너무 잘 자고 일어났고요. 지금 9시 21분이네요. 커피 한 잔에 여유를 부리고 있습니다. 맛있네.
Sunlight dances on the balcony as I wait for thee to come home. I fumble the words and miles away when you're
Glad you're home. Will you stay with me? Never leave. You walked into my life and I am glad you came. Glad you came. When you're not around, I feel broken. Glad you came. Glad you
여러분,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